자, 이거는 어시스트 chin-up이라고 내가 철봉 운동을 알려주는데 철봉을 할 수는 없잖아 지금.
응,
그래서 이 철봉을 기구화 시킨 거야.
응,
누가 이렇게 예전에 막 남자들이 밑에서 막 도와주는 거 있지.
어, 어,
발바닥 잡아주고 막 그거를 하는 거야. 근데 내가 50kg인데 50kg를 도와줘.
응, 응.
그럼 운동이 돼, 안 돼? 니 몇 킬로야?
55.
그러면 50kg. 그래서 따지고 보면 5kg로 운동하는 거야. 물론 이제 그 정도까지는 완벽하게 5kg로 운동하는 건 아니고 일단은 그 정도 계산을 가지고 하는 거다. 앉아서 당기는 것보다는 훨씬 더 힘들어.
음,
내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자, 그대로 하나, 둘, 똑같아. 풀지 말고 살짝 잡고 있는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풀을 때 살짝 한번 해보고 해봐. 일단 해보고 54.5로 해줄게. 아, 잘 안 될 수도 있어. 근데 기대는 안 해. 이게 힘이 잘 안 들어가거든. 힘 꽉 줘봐. 하나, 둘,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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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하나, 둘, 올려.
언제 진짜
올라올 때 후. 그리고 셋, 후. 넷. 무슨 웃긴 뭘 웃어. 올려, 올려, 더 올려. 바깥 됐어, 됐어. 다시, 다시. 팔꿈치를 찍어서 올린다는 느낌으로 가는 느낌. 내가 따라 올라가는 게 아니고 팔꿈치를 찍어서 올라가는 느낌.
팔꿈치 찍어? 어디다 찍어?
어디 찍는 게 아니고 찍어주는 느낌으로 가는 거지. 뭘 어디다 찍긴 뭘 찍어지 매달려 있는데. 이거를 팔꿈치를 내려서 찍어서 올리는, 올라가. 올라, 올라가. 야, 이거 손목이 이렇게 내리면 되니? 이게 지금? 이렇게 당겨야지. 자, 잡아봐. 앞으로 가봐. 아, 앞으로 가봐. 자, 팔꿈치 내린다는 느낌. 팔꿈치, 그렇게. 올려, 올려. 팔꿈치 당겨, 팔꿈치 당겨. 팔꿈치 당겨서 내리는 느낌.
안 돼.
올려봐. 팔꿈치 당겨서 내리는 느낌. 아, 올려봐. 올려봐, 올려봐. 아우, 씨. 이럴 거면 내가 운동하지.
안 돼, 안 돼.
도와준 사람이면. 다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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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팔꿈치를 내린다는 느낌으로 하니까 등이 걸리긴 하지. 안 올라가는데.
어. 아니, 더 늘리면 어떡해?
내가 뭐라 했어? 도와주는 무게를 올린다 그랬잖아, 내가.
아, 더
도와주는 무게를 도와준다니까 뭘 더 올리면 어떡해?
아니,
쉽게 해준 거야. 내가 도와주는 무게라고 했잖아, 내가 아까.
어. 알았어.
더 올리면 어떻게 해가지고. 내가 운동하지. 아우. 운동을 해, 운동을. 하나, 둘, 올려. 그렇지. 팔꿈치 내린다는 느낌. 팔꿈치 내린다는 느낌. 그렇지. 팔꿈치 내린다는 느낌. 셋, 넷. 많이 내려가지 말고. 다섯. 일단 그렇게 해. 다시 여섯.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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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당겨, 당겨, 당겨.
안 돼, 안 돼. 안 돼.
전혀 힘을 못 쓰는구만. 배 힘 주고 up. 됐어. 일단 합격. 오케이. 자, 다음.
일단 59kg라면은 네 몸무게보다 앞서가는 거야. 해봐봐. 어때? 그래도 어려워?
어려운데?
어우, 힘을 안 써, 네가. 해봐봐. 좀 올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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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하나 더. 고개 들고 하나 더. 올려. 여기까지 됐어. 여기까지.
아니, 힘을 못 쓰는데?
됐어. 힘 못 쓰지 네가. 힘 못 쓰지. 힘 못 쓰지 당연히.
힘이 없어, 팔에.